어느 날 계단을 오르다 발걸음을 멈췄습니다. 예전에는 두 계단씩 가볍게 오르던 내가 이제는 한 계단마다 숨을 고르게 되었습니다. 그때 스쳐간 바람 속에서 오래된 골목의 냄새가 떠올랐습니다. 여름날 자전거 바퀴가 돌던 소리와 엄마가 부쳐주던 부침개의 냄새가 함께 스며왔습니다. 그 시절 나는 지치지 않았고 더 빠르고 더 멀리 가고 싶어 했습니다. 그런데 지금 나는 서서히 멀어지는 내 발걸음의 속도를 바라보며 마음 한쪽이 조용히 무너지는 것을 느낍니다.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았지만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. 내 몸이 내 마음의 속도를 따라가지 못하는 순간이 언젠가 올 거라는 것을요. 아침마다 사람들 사이를 피해 조용히 걷는 길에서 나는 내 그림자가 나보다 먼저 앞서가는 것처럼 보였습니다. 발끝이 무거워지고 손끝이 떨려오면 나는 모르게 호흡을 길게 내쉬었습니다. 그 숨결 속에서 오래 참아온 마음이 묻어나왔습니다. 함께 웃던 친구들의 얼굴, 더 이상 나를 기다려주지 않는 가족들의 빠른 발걸음, 그 속에서 나는 조용히 뒤처지는 사람이 되어가고 있었습니다. 그렇게 혼자 남겨진 듯한 느낌이 들 때면 왜 이렇게 되었는지 스스로에게 묻곤 했습니다. 하지만 정답은 없었습니다. 그저 시간이라는 것이 몸과 마음 사이의 거리를 조금씩 벌려놓았다는 사실만 남아 있었습니다. 누군가에게 서운함을 표현하지 못하고 괜찮다고만 말하던 내 입술이 이제는 더 조용해졌습니다. 걱정이라는 단어를 꺼내지 못하고 묵묵히 버텨온 날들이 내 몸의 깊은 곳에서 작은 신호를 보내고 있었습니다. 걷는 속도가 느려진 만큼 내 마음도 함께 느려져서 그제야 내 안의 소리를 더 분명히 듣게 되었습니다. 괜찮다고만 하던 내가 사실은 괜찮지 않았다는 것을요. 이제 나는 멈추어 선 자리에서 잠시 숨을 고릅니다. 더 이상 예전처럼 빠르지 않아도 좋습니다. 내 발걸음의 속도가 멀어지는 만큼 내 마음이 스스로를 더 안아주기 시작했다는 것을 느낍니다. 사라져버린 것이 아니라 내가 내 안으로 조금 더 깊이 걸어 들어가고 있다는 것을 깨닫습니다. 서서히 멀어지는 내 발걸음의 속도 속에서 나는 여전히 나를 찾아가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사실이 조용히 나를 지켜주고 있습니다.